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보온달입니다. 네, 오늘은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몇 가지 꿀팁을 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뉴질랜드에서 586일째 외노자 생활을 하고 있으며 현재 아름다운 뉴질랜드 여자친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많은 외국인 친구들을 사귀었고 그들과 함께 여행을 다니며 새롭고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돈은 많이 못 모았지만 영어 실력은 정말 많이 늘었다 생각을 해요. 2년 전 영포자였던 제가 처음으로 필리핀 어학연수를 갔을 때 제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였냐면, 어떤 한 여자 스님께서 뭔가를 맛있게 먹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 맛있어? 라고 물어보려고 했던 말이 Are you delicious? 그때 제가 퇴학까지 당할 뻔했는데, 근데 지금은 영어로 일상 회화가 편안하게 가능한 정도의 실력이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이 꿀팁들은 어느 나라로 워홀을 가셔도 도움이 될 내용들이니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성공적인 워홀의 기준이 뭘까요? 그거 누가 정하는 걸까요? 본인이 정하는 겁니다. 본인이. 그리고 적어도 그 기준이 워홀을 돌아갈 때 후회가 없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1년이란 시간이 처음에는 정말 길게 느껴지겠지만 시간이 정말 빨라요. 가면 갈수록 아마 불안해지실 거예요. 여러분이 워홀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상상을 해보세요. 제 친구들은 무조건 물어볼 거예요. 야, 영어 좀 늘었냐? 뭐 조금 해봐. 그럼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가치관에 맞는 여러 가지 목표들을 어느 정도 이루고 가셔야 후회를 안 하시겠죠. 대표적인 목표들이 돈, 영어, 여행, 경험 이렇게들 알고 있으실 거예요. 대부분의 워홀러들이 영어를 잘하는 상태에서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임금의 차이는 크게 없어요. 특별한 기술이 없는 이상은. 그럼 결국 누가 더 오래 일하고 누가 더 아껴 쓰냐에 따라 달린 문제겠죠. 그럼 이제 일을 하면서 나머지 세 가지인 영어, 여행, 경험 이런 것들을 어떻게 채우느냐, 여기서 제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투잡, 쓰리잡 뛰지 않는 이상은 한국보다 생활이 훨씬 여유로워요. 여가 시간이 훨씬 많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인간은 또 적응의 동물이라고 시간이 갈수록 그 여유로움이 좀 무뎌질 거예요. 아직 5시밖에 안 됐네? 좀 더 뒹굴거려야지. 이런 식으로 게을러져요. 저만 그랬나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전 이런 시간 낭비를 없애기 위해 다이어리를 적었어요. 제가 2018년 처음 어학연수 갔을 때부터 적었던 것들이에요. 이런 식으로 오늘 내가 해야 될 것들, 자기 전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해야 할 일들을 적어놓고 생활을 하시면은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본인에 맞는 영어 공부법이 있으실 거예요. 이제 영어 공부를 적으실 때 1번 영어 공부 이런 식으로 적는 게 아니라 1번 라이브 아카데미 듣기, 2번 라디오 팟캐스트 듣기 이런 식으로 세분화를 시켜주세요. 두루뭉실하게 적으면 사람이 그냥 대충 하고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자세하게 써주시고 그날 자기가 했다 하면 동그라미를 치시고 못한 거는 X표를 치셔야 돼요. 그리고 X표 못한 것들이 있으면 다음날로 이제 미루시겠죠. 근데 이게 또 막 보다 보면은 한국인의 특성상 X표가 많으면 뭔가 죄책감이 들어요. 마음이 아프고 막. 저만 그런가요? X표가 많으면 다음날 계획을 더 타이트하게 짜게 되더라고요. 스파르타식으로. 저는 그랬어요. 그날 못했던 영어 공부가 너무 많으면 다음날로 미루는 대신에 정말 노는 시간을 줄이게 되고, 이게 무슨 역할이냐면 다이어리를 매일 쓰면서 자기 자신을 잡아주는 역할이 돼요. 이제 혼자 워홀을 가시잖아요. 그러면은 주변에 누가 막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본인밖에. 본인이 계속 점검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기 체크를. 아, 내가 오늘은 너무 놀았네. 오늘은 영어를 많이 했네. 난 좀 이제 어디 나가서 뭐 맥주도 먹고 해도 되겠다. 이렇게 약간 자기를 컨트롤하게 되는 역할이에요. 작심삼일이라는 말 있잖아요. 작심삼일. 작심삼일을 3일마다 하면은 그거는 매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저는 이 다이어리 쓰기를 통해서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할 수 있었고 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꿀팁은 한국인 피하기. 이 외딴 곳에서 아는 사람 하나도 없고 힘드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더더욱 마음을 강하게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워홀을 준비하시면서 뭐 영어 학원도 다니셨을 거고, 뭐 아니면 영어 공부를 따로 하셨을 거고, 비자 신청비, 비행기값, 뭐 한 달 생활비 이런 거 다 힘들게 모으셨고 시간을 투자하신 거잖아요. 엄청난 투자를 하시고 이 먼 곳까지 오셨는데 굳이 새로운 한국인 친구들을 만들고 싶으세요? 영어를 쓰면 영어가 늘고 한국어를 쓰면 한국어가 늘어요. 그리고 한국어를 자주 쓰면 영어가 퇴화해요. 그러니까 외국인 친구들을 만드세요. 제가 말하는 외국인은 현지인이 아니어도 좋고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나라 사람이어도 좋아요. 일단 국적이 다르면 영어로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본인이 영어를 못하셔도 괜찮아요. 소통을 자유롭게 하지 못했을 때 그 답답함이 공부 자극이 정말 도움이 됩니다. 하고 싶은 말을 못했을 때 그때 집에 가면서 검색해서 배운 그 한 문장이 여러분께 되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 영어 한마디도 못하는데 그냥 외국인 친구들 만들고 싶어가지고 펍이나 아니면은 뭐 언어 교환 프로그램 나가서 그냥 들리지도 않는데 뭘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막 리액션을 해줬어요. 그러면서 서서히 귀도 열리고 저도 한두 마디씩 하다 보니까 어느새 친구가 되고 지금은 뭐 편하게 농담도 주고받고 하는 사이가 되었어요. 여행과 경험에 관해서 제가 조언을 또 드리자면, 먹고 싶고 해보고 싶고 가보고 싶은 거 뭐 다 해보고 다 가보세요. 돈은 또 다시 일해서 모으면 돼요. 인생에서 한 번뿐인 워홀일 텐데 지금 안 하면 언제 해보겠어요. 그쵸? 경험은 돈 주고 살 수가 없으니까 돈 안 모으셔도 돼요. 안 모으고 가셔도 돼요. 정말 이거는 바꿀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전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돈보다는 그 돈을 통해서 여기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경험하고 여행할 수 있는 곳들이 엄청 많으니까 이 돈에 대해서 너무 압박을 받지 마시고, 아니면 정말 부모님께 손을 벌리더라도 지금 온 김에 아예 뽕을 뽑고 가시라는 거예요. 제 말은. 막 그냥 무조건 막 어머니한테 막 빌려서 막 행청망청 쓰라는 게 아니라 정말 가고 싶고 정말 하고 싶고 정말 먹고 싶은 게 있으시면 그냥 무조건 네, 드세요, 가세요, 하세요, 다 하시면 돼요. 하고 한국에 돌아갈 때 기념품 비싼 거 사들고 가면 되잖아요. 돈 열심히 모아서. 그쵸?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욜로라는 말이에요. 욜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보이시나요? 제가 뉴질랜드에서 받은 제 인생 첫 타투인데 저희 어머니는 아직도 이게 헤나인 줄 아세요. 아무튼 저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이 잘 준비하시고 마음가짐 잘 하셔서 후회 없고 행복한 그리고 성공적인 워킹홀리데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